저는 현재 지금 봉서면 삼동마을에 지금 살고 있는 사람 전동옥입니다. 분회장을 또 맡고 있기 때문에 이런 좋은 기회에 저한테 우리 노인에서 부탁을 해서 우리 또 동네 마을 사람이고 또 일족이고 하기 때문에 우리 두 분을 모시고 오늘 동료 김스튜디오 여기 와서.
저는 의령군 노인회 사무국장을 맡고 있는 조창화입니다. 리마인드 웨딩 사업을 건강가정센터하고 같이 MOU 체결하고 시행을 하고 있는데 솔직히 얼마나 호응이 있을까 조금 우려를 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직접 와서 참관하고 어르신들을 거들다가 보니까 모두들 너무 행복해 하시고 기뻐하시고 하는 걸 보니까 저도 너무 기분이 갑자기 집에 있는 와이프한테 연락해서 우리도 한번 해보자 하는 그런 말이 나올 것 같았습니다. 앞으로 의령군과도 더 협조해가지고 더 많은 예산을 확보해서 더 많은 어르신들이 이 사업의 혜택을 누려서 행복한 추억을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무사히 촬영 마칠 수 있게 도와주신 김스튜디오 사장님과 원장님 그리고 메이크업 실장님께 감사드리고 대한노인회에도 감사드립니다. 오늘 너무 즐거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